아, 쥐, 쥐났어. 고통스러운 외침, 긴박한 숨소리, 밤중에 갑자기 다리를 찢는 듯한 고통. 겪어본 사람만 아는 끔찍한 순간입니다. 만약 이것이 단순한 근육 경련이 아니라 당신의 생명을 위협하는 정맥혈전증의 마지막 경고 신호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분들이 이 신호를 나이 탓으로 여기며 놓치고 있습니다.
100세 인생을 함께합니다. 88 100세.
안녕하십니까? 생명을 구하는 결정적 신호를 심층 취재하는 88백세입니다. 오늘 리포트에서는 수많은 분들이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새벽 다리쥐의 충격적인 진실을 파헤칩니다. 저는 오늘 35년간 응급의학과에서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해온 한 노교수의 충격적인 경고를 입수했습니다. 그는 다리쥐가 생명을 위협하는 폐색전의 첫 번째 신호일 수 있다고 강력히 경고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 역시 혈전을 전 세계적인 주요 질병 부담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제시되는 정보는 전문가의 자문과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구성되었으나 개인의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진단과 치료는 반드시 전문 의료진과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35년 경력의 응급의학과 정우열 교수가 전한 68세 박정희 씨의 사례입니다. 한 달 전부터 밤마다 다리에 쥐가 나기 시작했지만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습니다. 그러던 그날 밤 평소보다 훨씬 심한 쥐가 왼쪽 다리를 덮쳤고 아침이 되어도 통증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다리가 붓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아내의 빠른 판단으로 응급실을 찾은 박 씨의 진단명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바로 깊은 정맥혈전증이었습니다. 다리 혈관에 생긴 피떡, 즉 혈전이 당장이라도 폐로 올라가 폐색전증을 일으켰다면 현장에서 즉사할 수도 있었던 아찔한 상황이었습니다. 박 씨는 퇴원하며 단순한 쥐가 이렇게 무서운 병의 신호일 줄은 꿈에도 몰랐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생명을 위협하는 위험한 쥐와 안전한 쥐는 어떻게 구별할까요? 전문가들은 다음 5가지 신호를 절대 놓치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첫째, 한쪽 다리만 붓는다. 일반적인 근육 경련과 달리 혈전증은 혈관이 막힌 한쪽 다리에만 붓기, 열감, 붉은 변색을 동반합니다. 둘째, 쥐가 풀린 후에도 통증이 지속된다. 보통 10분이면 풀리는 쥐가 하루 이틀 계속된다면 단순 경련이 아닌 근육염이나 신경 손상일 수 있습니다. 셋째, 다리가 차갑고 창백해진다. 쥐와 함께 다리가 차가워지고 감각이 둔해진다면 동맥이 막히는 급성 동맥 폐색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는 조직 괴사를 유발할 수 있는 초응급 상황입니다. 넷째, 숨이 차거나 가슴이 답답하다. 이것은 최악의 신호입니다. 다리 쥐와 함께 흉통이나 호흡 곤란이 온다면 다리에서 떨어진 혈전이 이미 폐혈관을 막았다는 폐색전증의 강력한 증상일 수 있습니다. 다섯째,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마비감이 든다. 쥐가 난 후 다리에 힘이 빠지고 감각이 이상해진다면 척추관 협착증으로 인해 허리 신경이 심하게 눌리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절대 방치하지 마시고 즉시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안전한 쥐는 왜 나는 걸까요? 대부분의 쥐는 이것 때문에 발생합니다. 물론 다행히도 대부분의 다리쥐는 이런 심각한 질환이 원인이 아닙니다. 전문가들이 말하는 가장 흔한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근육 피로, 평소 안 하던 등산이나 갑작스러운 운동으로 근육에 피로 물질이 쌓인 경우입니다. 수분 및 전해질 부족, 땀을 많이 흘리거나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칼륨, 마그네슘 같은 전해질 불균형이 생겨 쥐가 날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 장애, 당뇨나 고혈압 등으로 말초혈관이 좁아지면 근육에 산소 공급이 부족해 경련이 일어나기 쉽습니다. 약물 부작용, 일부 고혈압약이나 콜레스테롤, 저하제 등은 전해질 불균형을 유발해 쥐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잘못된 수면 자세, 무거운 이불이 발을 누르거나 웅크리고 자는 자세가 종아리 근육을 지속적으로 긴장시킵니다. 노화, 나이가 들며 근육량이 감소하고 신경 전달 속도가 느려져 작은 자극에도 근육이 과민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당장 찢어질 듯한 고통이 찾아왔을 때 3초 만에 쥐를 멈추는 응급처치법을 알려드립니다. 이는 수많은 응급실 환자들을 통해 검증된 방법입니다. 첫째, 윗입술 꼬집기입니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쥐가 나자마자 윗입술과 인중 사이의 중앙 부분을 엄지와 검지로 정말 세게 꼬집어 보십시오. 5초에서 10초간 강하게 꼬집기를 반복하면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 반사작용으로 다리 근육으로 가던 과도한 경련 신호가 차단되어 통증이 즉시 완화될 수 있습니다. 둘째, 발끝 당기기입니다. 쥐가 난 다리를 쭉 펴고 발끝을 천천히 몸쪽으로 당겨 종아리 근육을 이완시킵니다. 혼자 하기 힘들다면 벽에 발바닥을 대고 밀어도 좋습니다. 셋째, 승산혈 지압입니다. 통증이 조금 가라앉았다면 종아리 뒤쪽 알이 배기는 가장 볼록한 부분, 그 바로 아래 움푹 들어간 승산혈을 엄지로 3초간 누르기를 반복하며 아래로 마사지합니다. 이곳은 근육 긴장을 푸는 대표적인 혈자리입니다. 넷째, 온찜질입니다. 따뜻한 수건이나 찜질팩으로 근육을 이완시켜 혈액순환을 도우면 재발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렇지만 가장 좋은 것은 예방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신체 활동 부족이 사망 위험을 20에서 30%나 높인다고 경고합니다. 또한 흡연은 혈관을 수축시켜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심혈관 질환 사망의 20% 이상을 유발하는 치명적인 위험 요인입니다. 전문가들은 다음과 같은 생활 습관을 권장합니다. 올바른 수면 자세, 발밑에 작은 쿠션을 받쳐 다리를 심장보다 살짝 높게 하고 무거운 이불이 발을 누르지 않게 합니다. 취침 전 5분, 종아리 근육을 부드럽게 늘려주는 스트레칭을 30초씩 반복합니다. 낮 동안 물을 충분히 마시며 수분 및 미네랄을 충분히 섭취합니다. 그리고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한 바나나, 견과류, 시금치 등을 섭취합니다. 또한 복용 약물을 새로 바꾼 후 쥐가 잦아졌다면 절대 임의로 중단하지 마시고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십시오.
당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오늘 우리는 새벽의 불청객, 다리쥐에 대해 심층 취재했습니다. 대부분은 근육 피로나 탈수에서 오지만 때로는 당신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마지막 경고일 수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한쪽 다리 붓기, 호흡곤란이 동반된 쥐는 즉시 병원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 쥐가 났을 땐 당황하지 말고 윗입술을 세게 꼬집어 보십시오. 근본적인 예방은 수분 섭취, 자기 전 스트레칭, 올바른 수면 자세에 있습니다. 나이 탓으로 돌리는 것이 가장 위험한 생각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그 작은 신호를 절대 무시하지 마십시오. 오늘부터 시작하는 작은 관심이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88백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100세 인생을 함께합니다. 88 100세.